오늘도 오르지 않은 매출, 모집되지 않은 고객 때문에 걱정이신 분들 많으시죠? 신규 고객을 모집하기엔 어렵고 기존 고객들은 떠나가고 메일, 전화, 소개, 방문 해볼 건 다 해봤지만 마케팅이란 게 어찌나 어렵던지 고객들에게 다가가기 어려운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광고를 직접적, 간접적으로 체험합니다. 블로그, 카페, 메신저, 전단지, 광고 책자, 케이블 방송 등 시대를 풍미하는 각종 광고들이 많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엄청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광고라고 느끼는 순간 소비자들은 자기도 모르게 거부 반응을 나타내죠. 이런 소비자들에게 어떻게 다가가는 게 좋을까요? 광고도 이제 시대가 요구하는 방법으로 변해야 합니다. 일방적인, 통보적인 광고가 아닌 고객과 소통해야 영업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고객과 소통하고 영업왕이 되실 수 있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 헬프피알의 특허받은 서비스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고객과 소통하는 서비스, 샵 번호. 라디오에서 DJ가 사연을 받으면서 샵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라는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상품을 받기 위해, 사연을 보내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샵 번호로 문자를 보내죠. 방송국에서 이용하는 샵 번호 서비스를 헬프피알에서 특허받은 기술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영업 혹은 사업장의 샵 번호를 도입하여 수급이 가능한 상품을 경품으로 걸고 고객에게 보내는 소통하는 서비스를 만나보세요. 신규 고객 모집 서비스 랜딩 페이지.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랜딩 페이지란 몇 번의 클릭으로 손쉽게 홍보창을 만들어 고객 DB를 얻는 방법입니다. 제품이나 사업을 홍보하면서 고객이 직접 작성해 주시는 이름, 전화번호, 나이, 이메일 등의 개인정보를 받아내는 시스템입니다. 좋은 서비스를 당장이라도 이용하고 싶지만 페이지를 만드는 작업이 혹여나 어려울까봐 걱정이신 분들, 헬프피알에서는 몇 번의 클릭만으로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랜딩 페이지가 제작이 되면 링크를 복사해서 무한으로 홍보를 하실 수 있으며 수집된 고객 정보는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랜딩 페이지는 한 번의 설정으로 모든 고객의 관리가 가능하고 무한 생성 랜딩으로 다양한 업종의 홍보가 가능합니다. 고객과 소통이 용이하며 관리가 편리하니 신규 고객을 어떠한 마케팅보다 빠르고 쉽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신규 고객을 구매 고객으로 전환, 기존 고객을 단골 고객으로 유지하는 서비스, 단계별 설득 문자, 랜딩 페이지로 많은 신규 고객을 모집한 여러분들 미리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신규 고객을 구매 고객으로 전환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단계별 설득 문자란 고객을 설득하기 위한 감동적인 시나리오를 작성해서 타이밍만 설정해주면 자동으로 전달되는 문자 마케팅입니다. 모집된 신규 고객과 기존 고객에게 마음을 울리는 메시지를 보내 구매 고객으로 전환, 단골 고객으로 유지시키는 시스템입니다. 고객을 관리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실 겁니다. 한 분 한 분에게 매일 전화를 드릴 수도 없고 일일이 하나하나 문자를 보내자니 시간은 모자르고, 한 번의 설정으로 지정된 날짜와 원하는 시간에 고객을 설득하는 마케팅을 지금 한번 이용해보세요. 이렇게 좋은 서비스가 비싸지 않냐고요? 저렴한 비용으로 헬프피알의 다양한 서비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헬프피알은 빠른 속도로 고객을 확산시킬 수 있으며 소비자들의 실시간 문의 및 응대를 할 수 있어서 즉각적이고 신속한 마케팅 효과로 인한 매출 증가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요식업 사장님, 보험 설계사, 제품 판매원 등 많은 사장님과 영업인분들이 헬프피알을 이용하고 큰 효과를 느끼고 있습니다. 매출 상승의 길, 헬프피알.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www.helppr.kr.